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옆집 언니 마언니입니다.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 아이디어스 하울 찍은 이후에 샀던 귀걸이들인데요. 그 중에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괜찮은 제품들 위주로 소개할까 해요. 그럼 하나하나 제품 보러 가볼게요. Go go! 짠! 제가 산 귀걸이들인데요. 그 중에서 네, 가을, 겨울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피어나 제품입니다. 피어나의 귀걸이가 정말 유니크하고 독특한 귀걸이들이 많아요. 피어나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시계에 이렇게 장미가 붙어있고요. 언밸런스하게 토끼의 자수꽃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유니크하고요. 귀걸이가 너무 예쁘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피어나라는 브랜드를 처음으로 알게 해준 제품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드랍 형식으로 똑 떨어져 있어서요. 전에 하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는 드랍 형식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갸름해 보이기 때문에 선호하는 형태예요. 그리고 언밸런스함이 굉장히 유니, 유니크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가 자수처럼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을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정말 약간 요정스러운? 뭔가 저는 이걸 보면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약간 카드캡터 체리. 그래서 약간 뭔가 소녀소녀스러우면서 마법소녀스러운 약간 깃털까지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제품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그렇게 많이 튀는 것 같진 않지 않나요? 정말 심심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구부러진 철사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한 번씩 머리카락이 걸리거나 이렇게 걸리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 점만 빼면 정말 디자인으로서는 너무 예쁜 귀걸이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제품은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블링블링하고 그리고 이렇게 짙은 블루가 네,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역시나 피어나 제품이고요. 피어나 제품들의 공통점은 크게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링블링하면 굉장히 무거울 수 있는데 무겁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유니크하면서도 블링블링하고 화려하면서도 컬러감 때문에 약간 차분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사용하기 괜찮은 그런 귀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골드와 크리스탈과 붉은 루비의 만남이라고 해야 되나요? 반대편이 또 달라요. 짜잔!
네, 반대편이 이렇게 드랍 스타일이라서 언밸런스함이 굉장히 또 네, 귀걸이를 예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주문하실 때 요게 마음에 드시면 요것만 주문하셔도 되고요. 요게 마음에 드시면 요것만 주문하셔도 주문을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언밸런스한 게 좋아서 이렇게 주문을 했었고요. 역시나 지금 네 번째 제품까지 보여드리는데 한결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laughs> 라인이 많아요. 네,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화려하지만 약간의 얼굴형도 보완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선호하고, 네, 계속 빠짐없이 이렇게 블링블링 <laughs> 블링블링한 느낌이 나오죠. 네, 아마 영상을 보는 끝까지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제 취향 아시겠죠? 이번에는 언니야라는 브랜드에서 제품 보여드릴 건데요. 언밸런스함이 아주 매력적인 브랜드예요. 짜잔! 요거는 제가 전에 한번 영상에서 착용한 적이 있는데요. 버건디스러운 게 너무 가을스럽지 않나요? 가을, 겨울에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다크한 느낌이 있는 반대쪽이 이렇게 드랍 형식입니다. 블링블링한 크리스탈이 있고요. 그리고 블랙과 그리고 다크한 물방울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정말 심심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고요. 아주 귀걸이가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너무 화려한 이런 패턴 룩보다는 조금 단정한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귀걸이만 포인트로 딱! 두 번째 언니야 제품입니다. 지금 저의 소나무 취향이 또 반영되는데요. 네, 이렇게 드랍 형식의 꽃 <laughs> 정말 좋아하지, 좋아하는 것 같지 않나요? 반대편은 이렇게 러블리한 약간 프릴같이 붉은색 프릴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하트 모양의 밑에 진주까지 있어서 정말 조화로워요. 이렇게 착용하면 역시나 귀걸이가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약간 동백꽃 느낌이 확 들지 않나요? 그래서 겨울까지 아주 무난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다른 제, 다른 브랜드로 가볼게요. 네, 이 브랜드의 제품은 다른 제품들은 제 눈에 성에 차지 않았어요. 근데 단 하나, 이 제품만 정말 화려하고 눈에 띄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블링블링해요. 그래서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려요. 짜잔. 확실히 또 드랍 형식입니다. <laughs> 어떻게 취향이 이렇게 한결같이 소나무 같을 수 있을까요? 역시나 드랍 형식인데요. 이렇게 큐빅이 많이 박혀있고 진주까지 드랍 형식으로 박혀있어서 굉장히 화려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블링블링한데요. 한눈에도 귀걸이가 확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블링블링하면서도 아주 유니크한 귀걸이를 찾기가 솔직히 힘들잖아요, 솔직히. 근데 아이디어스에서는 발견했습니다. 소리 질러!
그래서 자주 낄 이런 그런 제품은 아니고요. 한 번씩 굉장히 화려한, 예를 들어서 뭐 파티를 참석하거나 아니면 내가 주인공 조금 주목받고 싶은 자리에서 드레스 쫙 빼입고 입고 싶은 날, 네, 그럴 때 사용하기 너무 괜찮을 귀걸이일 것 같아요. 하나쯤 소장하고 싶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완전 예쁘죠? <laughs> 자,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화려한 거 좋아하는 여쿨분들이 꼭꼭 꼭꼭 사야 하는 <laughs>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짠! 네, 스카이 블루에 굉장히 주렁주렁한 크리스탈이 달려있는 드롭 형식의 귀걸이에요. 완전 예쁘죠? 누가 봐도 이거 딱 여름 쿨 톤 컬러 아닙니까? 그거 아시죠? 퍼스널 컬러는 계절 상관없이 아무 때나 내가 돋보이고 싶을 때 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여름에 사용하면 제일 예쁘긴 한데요. 네, 저는 그냥 연보라색 컬러 같은 거 입었을 때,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껴줍니다. 이렇게 마지막 귀걸이까지 한결같이 소나무 같은 언밸런스하면서 화려하고 유니크하면서 드롭 형식인 <laughs> 네, 저의 취향이 너무 고스란히 반영된 아이디어스에서 산 귀걸이 하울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저 같은 취향이시라면 꼭 아이디어스 어플 깔으셔서 구매하세요. 돈 받은 그런 광고 영상 아니고 진짜 하나하나 제, 제, 제 돈, 제가 번, 네, 열심히 번 돈을 주고 산 제품들입니다. 아주 어여쁜, 그리고 얼마나 검색해봤게요. <laughs> 실물로 오면 더, 더 예쁩니다. 지금 화면으로 다 담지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 또 저의 예쁜 애기들을 <laughs> 담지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네요. 네, 여튼 이렇게 제가 산 제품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 모두 빛나는 오늘을 즐기세요. 안녕!